크X모아에서 사지 마세요. 겁나 비싸요. 허리 선풍기로 시원함을 즐기세요. 강력한 바람과 빛을 허리에 찬다. 뜨거운 여름, 더위에 지쳐 힘들어하시나요? 어두운 밤에도 안전하게 걷고 싶은 마음 모두가 공감할 거예요. 20000mAh 야외용 휴대용 허리팬은 이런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줄 제품입니다. 강한 바람으로 여름의 열기를 시원하게 날려주고 LED 조명이 깜깜한 길도 환하게 밝혀줍니다. 게다가 대용량 배터리는 스마트 기기도 충전할 수 있어 긴 야외 활동 중에도 걱정이 없어요. 이제 여러분의 야외 시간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드세요. 24시간 시원함을 선사하는 캠핑 필수템을 만나보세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중 더위와의 싸움에 지치셨나요? 게다가 팬의 배터리가 금방 닳아 걱정되셨죠? 그리고 어두운 밤 손전등이 없어 당황했던 순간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제품 10000mAh 허리팬 핸즈프리 목팬 40H를 소개합니다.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24시간 지속되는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강력한 공기 흐름으로 더위를 잊게 하며 어두운 곳에서도 손전등 기능으로 안전을 보장합니다. 더 이상 더위에 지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여름을 쾌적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무더운 여름, 야외에서 활동할 때마다 더위에 지치셨나요? 그리고 휴대용 팬은 사용시간이 짧아 아쉬웠던 경험이 있으셨죠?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 바로 20000mAh 미니팬 이중 바람 허리형 클립 휴대용입니다. 대용량 배터리로 장시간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어 여유롭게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허리에 부착하는 디자인 덕분에 스포츠 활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더위와 싸우지 않고 쾌적한 하루를 보내세요. 지금 바로 시원함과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